네, 앞서 보신 것처럼 춘천과 원주 등 지역별로 다소 차이는 있지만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강원도 전체 여론조사에서는 오차 범위 내에서 앞섰는데요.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여론조사에 나타난 강원도민의 민심을 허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민의 대통령 후보 지지도는 정당 지지도와 오차 범위 내에서 거의 비슷한 양상을 보였습니다. 윤석열 후보에 대한 지지도가 오차 범위 내에서 가장 높았던 강원도민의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이 36.5%로 가장 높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31.5%, 정의당과 국민의당은 5% 안팎의 지지율을 나타냈습니다. 지지하는 정당이 없다거나 모르겠다고 답한 부동층도 20% 안팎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강릉 시민의 국민의힘 지지도는 40%를 넘었습니다. 반면 이재명 후보에게 높은 지지를 보낸 춘천과 원주 시민은 오차 범위 내에서 더불어민주당의 가장 높은 지지를 나타냈습니다. 연령별로 봤을 때 이재명 후보 지지율이 높았던 40대 이하는 정당 지지도에서도 더불어민주당이 높았습니다. 윤석열 후보 지지도가 높았던 50대 이상은 국민의힘을 지지했고 특히 60대는 지지율이 50% 이상으로 높았습니다. 대학 이상 학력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오차 범위 내에서 높았고 고졸 이하에서는 국민의힘이 19%포인트나 높게 나타났습니다. 직업별로 보면 더불어민주당은 사무기술직과 생산기능 노무직이 많이 지지했고 국민의힘 지지자는 농림수산업과 주부 자영업이 많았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이렇게 나타났지만 강원도민은 내년 대통령 선거에서 정당보다는 정책과 공약을 보겠다고 답했습니다. 차기 대통령 후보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30% 이상이 정책과 공약을 꼽았고 그 다음이 후보자 인물과 능력, 도덕성 순이었습니다. 소속 정당이나 당선 가능성은 5% 안팎으로 낮았습니다. 부동산 정책이나 취업난 등 현 정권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도 정당 지지도에 영향을 준 것으로 분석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 도민 전체적으로 보면 긍정평가보다 부정평가가 14%포인트 이상 높았습니다. 그런데 춘천과 원주, 강릉 시민을 따로 조사했더니 춘천만 긍정과 부정평가가 똑같이 47.8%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조사는 강원권 MBC와 KBS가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14일부터 사흘간 무선 전화 면접 방식으로 진행했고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일은 강원도지사 후보에 대한 강원도민의 여론조사 결과를 공개합니다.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